안녕하십니까, 마운트존 두목입니다. 어, 이번에는 조각기예요. 조각기인데 어, 가장 단순한 제품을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을 댓글란 같은 데 남겨 놓겠지만은 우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간단하게 어, 웬만한 조각은 다 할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인데, 제품 자체 안에 기본적으로 저희가 몇 가지 그 액세서리 비트를 제공해 드리고요. 그거를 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요 조각기에 꽂아서 쓰시는 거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십팔 볼트, 그러니까 아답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건 뭐 신경 쓸 필요 없고, 길이는 한 십육 센티미터, 두께는 이십삼 밀리미터, 무게는 한 백 그램 정도, 손에 들고 작업하시기 별 무리가 없는 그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뭐 구성품이야 뭐 드릴 본체, 아답터하고 액세서리 같은 게 들어가 있고요. 어, 이 제품의 특징은 다른 게 아니라 어, 앞에 그 드릴 척에다가 이 액세서리를 꽂을 때 그 버튼이 있어요. 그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척이 움직이지 않게 꽉 누르신 상태에서 척을 돌려서 어, 거기다가 액세서리 비트를 꽂고 다시 꽉 조여서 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 멈춤 버튼이 있죠. 그게 척을 꽉 잡아주는 거라 그걸 잡은 상태에서 척을 돌려서 비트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생각보다는 간단하죠. 그리고 이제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워낙 여러 가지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필요하신 것들은 소모품이니까 그때그때 저희 쇼핑몰에다 구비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액세서리들도 제가 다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댓글에. 그것도 나중에 보시면 되고, 상당히 강력합니다. 뒤쪽에 보면 다이얼식으로 해가지고 회전수를 조절할 수 있는 그 다이얼식 그 조절기가 있어요. 그걸로 해서 그 회전을 갖다 최대로 할 거냐, 어, 아니면 천천히 할 거냐에 따라서 제품을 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워낙 뭐 십팔 볼트에 삼백팔십 밀리암페어니까 뭐 이렇게 전기를 많이 먹거나 그러는 건 아니에요. 좁은 공간에서 간단한 조각 작업을 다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에, 그렇게 크게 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개인 작업실이나 공방이나 목공예나 뭐 금속공예나 뭐 보석공예 같은 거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충분히 쓰시기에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앞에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척에다가 비트를 꽂고요. 저걸 누른 상태에서 앞에 척을 돌려서 꽉 조여주는 겁니다. 저렇게 꽉 조여주고, 어, 꽉 조, 왜냐하면 안전을 위해서 중간에 비트 날아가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어, 그렇게 하셔야 되고, 보안경은 꼭 쓰세요.
어, 조각기 작업할 때는 보안경하고 장갑 같은 건 꼭 필수입니다. 보안경을 쓰셔야지 작업 대상물이 튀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저렇게 뒤에 다이얼식 그 회전 조절기를 누르면은 어, 저렇게 돌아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게 하면 아무래도 회전력이 좋기 때문에 절삭하기가 더 좋고요. 저 버튼은 어, 긴급 정지 버튼입니다. 저걸 누르면 딱 멈추게 돼 있어요. 그 앞에 척을 물고서 이렇게 딱 멈추도록 돼 있기, 멈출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거를 갖다가 보여드리려고 이제 일반, 어, 종이 상자를 갖다 한번 잘라 볼 텐데, 어, 잘 잘리죠. 아주 세게, 예, 종이가 저렇게 먼지가 날리면서 잘릴 정도니까 아주 그냥 되게 잘 잘린다고 보시면 돼요. 저렇게, 어, 제가 X자로도 한번 잘라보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잘라보는데, 어, 저는 하다못해 적어가지고 제가 육지거북이를 기르고 있는데 발톱이 많이 자라서 발톱 절단 작업에도 저걸로 쓰고 있습니다. 정말 강력하고 잘 들어요. 그리고 플라스틱 같은 거 절단할 때도 잘 들더라고요. 저거를 써보니까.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저게, 어, 생각보다는 상당히 강력합니다. 그래서 저런 그 톱니 형식의 액세서리를 쓰셔도 되고, 어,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비트 같은 거, 연마석이라든가 뭐 이제 브러쉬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쓰셔서, 어, 각종 작업에 응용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상당히 효율적입니다. 사이즈에 비해서 뭐 여러 가지 작업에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효율적으로 쓰실 수가 있고, 이 제품도 정상적으로 수입이 돼서, 어, 모든 인가 절차 다 마치고 판매되는 제품이라, 어, 오후 두세 시까지 주문이 들어오면, 어, 당일 출발해서 다음날 받아보시는 걸 원칙으로 하고요. 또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은 인터넷으로 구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우측 사-, 영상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를 드릴 겁니다. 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여러 가지 공예 작업, 뭐 아니면은 절단 작업, 연마 작업, 세밀한 연마 작업 이런 곳에 다 쓸 수 있으니까 아, 한번 보시고 필요하신 제품들 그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마운트존에서 구매하시면 믿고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